말로는 설명 못할 그런 되게 복잡한 감정을 느끼면서 발걸음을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니 어제 너무 긴장돼서 푹 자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오늘 컨디션이 엄청 좋은 것 같지가 않아서 좀 지금 걱정이거든요. 그래도 1년만에 한 번 보는 시험이니까 가서 후회 없이 그동안 준비했던 거 다 그냥 보여주고 올 생각입니다.
걱정이 안 된다는 건 사실 거짓말이긴 한데 그래도 친구가 성실하고 열심히 하는 친구인 건 잘 아니까 그래도 잘 볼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.
뭐 모든 수험생을 둔 부모님이라면 다 똑같은 마음일 텐데 저도 뭐 거의 못 잤고요. 이제 아이 잘 자고 있는가 지켜보기도 하고 아이 도시락 준비도 해야 되니까 저는 좀 잘 못 잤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.
부모님도 저를 되게 많이 걱정하셨을 거고 또 되게 많이 응원해 주셨을 거고, 그래서 수능 끝나고 가족들 넷이서 다 모여서 한번 되게 맛있는 거 먹으러 가면 좋겠습니다.
평소에 막 스터디 카페나 뭐 독서실 같은 데 막 자주 다니고 연락도 좀 뜸해지고 여행도 좀 가고 싶고 친구들이랑 일단 게임도 좀 오랫동안 할 생각입니다.
좋은 결과가 나오든 안 좋은 결과가 나오든 크게 개의치 않고 모두 나중에 꼭 성공을 해가지고 또 웃는 모습으로 사회에서 봤으면 좋겠습니다.